배드민턴채로 말벌 잡기. 벌통 입구에 말벌 침입 방지틀을 씌워놨음에도 말벌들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놈들은 공중에서 능숙하게 낚아채갑니다. 등검은 말벌은 꿀벌 사냥이 쉽도록 진화했나 봅니다. 등검은 말벌은 이천삼 년부터 국내에서 처음 발견된 외래 해충입니다. 장수말벌이 버티고 있는 벌통에는 꿀벌들이 나오지도 못합니다. 이 벌통들 앞에는 말벌들이 장악하고 있네요. 말벌을 잡으려고 배드민턴채를 들었습니다. 잘 안 잡힙니다. 말벌들이 참 날렵니다. 사실 배드민턴채보다 매미채가 더 잘 잡힙니다. 페트병에 설탕물과 포도 껍질을 넣어둔 말벌 트랩입니다. 손쉽게 만들 수 있으며 효과도 좋은 편입니다. 말벌이 위로 날아가는 습성을 이용해서 만든 트랩입니다. 사단법인 한국꿀벌생태환경보호협회는 꿀벌의 건강한 생태환경 조성을 위해 앞장서고 있습니다.